이게 아닌데? <laughs>
꺼지면은 다시 눌러야 되죠.
아니야, 화면 상관없어. 액정은 나가도 촬영은 진행 중입니다.
서라의 목적. <laughs> 새로 산 보드. 한 손으로 이렇게 360 돌리는 게 간지인데.
한 손으로 돼? Hi 빅스타 설아입니다. 오늘은 어쩌다 보니 안동까지 왔어요. 원래는 영주를 가려고 했는데 영주가 모래사장이 돼 있었습니다. 2주 정도 비가 왔잖아요. 가을 장마라 그래갖고 비가 오는 게 그래가지고 더 멀리 안동까지 왔습니다. 롱보드 타러 왔어요. 오늘 입문 첫날입니다.
오케이. 오호, 히피 점프. 어, 아호. 오케이. 유튜브에 이름 올려야겠다. 롱보드 01차인데 히피 점프를 한다고? 오, 잘하는데? 오호. 오. 오,
밤이 찾아왔습니다. 아이스박스에 넣어놨던 도레타. 찍은 건 없는데 벌써 지쳤어요. 롱보드 1일차 0일차야?
01차.
<laughs> 뭐 한 건 없지만 촬영은 여기서 제 맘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져서 이제 조명이 밝으면 모르겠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형은 구독, 좋아요 그걸 안 하시네.
제 영상 볼 시간에 나가서 타세요. <laughs> 안전 라이딩 하시고 익바.
애들한테 자기 주치다.